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 가운데서 그런 종된 삶을 살았어요. 안식이 없는 삶을 살았어요. 흙을 이기고 벽돌을 굽고 성을 건축하는 일에 노동을 했던 사람들이요, 무거운 짐을 졌던 사람들이고 괴롭힘을 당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안에 있었던 삶이었어요. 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삶이라는 것은요, 나그네 삶이었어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그때그때 하나님 주신 것들을 먹으면서 살아야 되는 나그네 인생과 떠돌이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쉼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신다 말씀하셨던 거예요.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 땅을 너에게 주시리라 말씀하시는데 그 앞구절을 보면 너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안식 때문에 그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 원했을까요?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실질적으로 땅을 준다는 의미보다는 안식을 안겨주고 싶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면서 안식을 누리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진정한 쉼과 안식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관통하고 있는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열두 지파 가운데 두 지파 반에게 여호수아가 이야기하고 명령하는 장면입니다. 이들은 요단의 동편 쪽에 이미 그들의 땅을 분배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미 그 땅을 얻었던 두 지파 반에게 함께 건너가서 싸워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이 가나안 전쟁은요, 그들의 힘으로 싸워서 이겼던 전쟁이 아니었어요. 이들이 더 붙는다고 해서 전쟁을 이길 수 있는 전쟁이냐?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전투력에서 필요한 존재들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함께 하자고 그랬을까요? 그것은 따로 또 같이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각자 각자가 각 지파로서 따로의 존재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함께 가나안 땅을 얻어야 되는 공동체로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지체됨의 공동체성을 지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턱 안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여호수아는 따로 또 같이의 그 지체됨의 공동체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안겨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 신앙도 사실 보면 각자 각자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만나는 것 맞아요. 그러나 신앙의 공동체에서 함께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인 줄을 믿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함께 모여서 신앙의 공동체라서 또 같이 하는 것, 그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저는 성경을 묵상하다가 계속적인 반복을 하고 있는 단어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너희에게 명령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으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데 여호수아가 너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섭섭할 수 있잖아요. 여호수아는 이미 하나님이 자신의 하나님이란 것을 분명하게 알았어요. 여호수아는 다음 세대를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믿고 따라왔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힘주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또 모세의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 들어가는 것이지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꼭 가르쳐주고 싶어 했던 것이 있다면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줄을 믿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그걸 우리들 가슴팍에 안겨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여호수아는 그들 자신의 하나님을 안겨주고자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의 삶들을 살아내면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